아까 컨텐츠 하느라 기력을 다 소진했더니, 아, 힘들다. 끝났어. 아니, 뭐 그걸 어떻게 2시간 넘게 해. 나 이겨도 별로 점수 안 줄 텐데? 어서오세요. 아, 승률이 더 좋긴 한데, 글쎄요, 왜 좋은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러면 친선으로 한 판 두자. 5분에 30초. 오케이. 3333. 강민이 컴온. 나는 5초만 쓰고. 하이. 은월? 수압. 수압. 그거 맞나? 그거 아닌데? 뭔가 하나 잘못 들어갔는데? 아이, 참. 이거 맞는 거 같은데? 이거 맞을 거야, 아마. 이거 맞아, 이거 맞아. <laughs> 아유, 5초만 해도 충분하네. 어? 5초만 해도 충분해요. 네, 이거 백승 맞아요. <laughs> 아, 이 승강급이면 이거 그냥 탁 구단 점수 빨아서 그냥. 아이, 뭐 하셔. 아, 기권해. 끝났구만. 3치고 맞고, 3치고 맞고, 3치고 맞고, 3치고 막을 때 4-3이구만. <laughs> 아이, 빨리빨리 돕시다.
<laughs> 그러게 왜 이 흉한 꼴을 꼭 보여야겠어? 이거 유튜브 올려야겠다. <laughs> 꼭 이렇게 쌍금수의 그 흉한 꼴을 보여줘야겠어? 아, 이게 유튜브 시청자들을 위해서 보여드리자면 유익한 문제를 남기고 갔어요. 문제라기보다는 미니 강의? 아, 근데 이거는 유익해서 올려야겠어. 자, 여기서 보면 이걸 왜 뒀냐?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33이죠? 여기도 33이에요. 근데 이 33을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금수를 해소하려고 한다. 그럼 제가 자연스럽게 막으면서 금수 유도가 돼요. 이렇게 두면 안 된다는 거죠. 이렇게 둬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 4가 있으니까 가능해요. 이거는 여기 4가 있으니까 가능한 거예요. 이 4가 없으면 이렇게 할 수 없어요. 네. 여기 뒀을 때 뭐 이렇게 두면 7전이랑 똑같고, 뭐 이렇게 둔다 그러면 막으면서 자연스럽게 금수 유도를 이렇게 또 한다. 이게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. <laughs> 뭔 소리야. <laughs> 아이, 다 그럴 수 있다 이해해 사람들은. 아이. 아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댓글도 좀.